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 가격이 세길래 저는 애플 제품이 대부분 타사 제품들보다 가격대가 좀 더 있으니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노트북에 들어가는 M2 칩의 휴대성까지 생각했으니 이 가격대가 나올만하네요. 키보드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맥북이 낫겠지만 키보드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가 훨씬 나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펜 사용을 거의 하지 않아요. 펜보다는 스마트폰과 분리시키기 위해서 태블릿을 사용하거든요. 나중에 펜을 따로 구매할 수도 있겠지만 현재까지는 펜을 제외한 금액을 본체에 집중해서 출시한 이런 방식이 마음에 듭니다. 애플 펜은 아니지만 다른 걸로 아이패드 프로 6세대 12.9에 써봤을 때 슥싹거리며 잘 써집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